인중 사강로가 짜야지 왜 그래?
어, 뭐야, 명훈이 형 있네?
Hi.
뭐야?
아, 명훈이 형 hi요.
명훈이 형 있었네?
뭐야? 이게 누구야?
왜 왜?
와, 축의금 받고 이제 멘탈 회복해서 왔네.
<laughs> 왜 왜? 아, 명훈이 형 매파 안 했었어?
원래 매파 안 하잖아.
한 이 주 안 보인 것 같은데?
은퇴했었지. 한 이 주 쉬었어.
음, 진짜.
아, 진짜로?
어.
어머, 이번 달 한 번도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어? 아니, 명훈이 형은 왜? 명훈이 형 잘하잖아.
뭘 잘해, 잘하기는.
아니, 택신이 보냈다니까.
아, 택용이 형 은퇴시켰어? 아, 하지 말라 해서 택용이 형이 이제?
오늘도 좀 무섭네.
그건 아니고.
태, 아, 딱 그거네. 태용이 형한테 영승 삼 패 당하고 이번 달에 그러고 다시였네.
아, 계속
딱 영승 삼 패 전 적이 있네.
안녕하세요.
아, 홀로서기 성대 hi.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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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크게 말하지 마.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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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서기 성대 Hi.
어, hi, hi.
홀로서기가 아니고 그냥 그냥
아, 제동이 hi요.
Hi.
똑같은 놈인 거지요. 똑같은 놈입니다.
아. 아니, 아니야, 홀로서기 성대 hi.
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왜? 어? 뭐야, 윤종이 형이랑 차리는 거 아니야?
굳이 별명을 별명을 만들지 마세요.
같이 서는 거 아니야? 와, 같이 서면 대박인데?
뭘 차려. 뭘, 뭘, 뭘 대박이야.
둘이 우리 좀 어울리네.
아, 우리 성대랑 같은 팀 하고 싶네.
아, 씨.
좋은데?
아, 나 피하고 싶네, 윤종이.
아, 나 성대랑 오늘 같은 팀 하고 싶네.
아, 난 피하고 싶네.
왜, 왜? 나 왜 피해?
무섭네. 경기력에 지장될 것 같아.
뭘 뽑아야 돼?
하겠습니다. 아, 이거 처음이 중요한데 이게. 짠!
아, 처, 처음이면 누구야?
역시 택신?
다 뽑아줘.
무조건 택신이지.
날 왜 데려가? 내가 제일 못하는데.
아, 명영이 형 나와준다.
아.
명영이 형.
아, 이거는
그냥 택신이지.
날, 날 왜 데려가 나를?
김명훈 영 대 삼, 삼 대 영 된 사람 아니야?
참고로 전 어제 어, 저 어제 롤 열다섯 시간 했어요, 저는.
오늘도 만들 수 있어.
아니, 사강로를 먼저 뽑아야지 일단.
아, 나는 나는 근데 뽀록 사강로고.
사강로가 있었구나.
난 게임 안 한 지 지금 삼 일 됐어.
열다섯 시간.
일단 어필할게요. 근데 일단 현재 뽑아, 대영아.
변현제긴 하다 이건.
아니, 날 왜 뽑냐고 지금 나를. 나 오늘도 지고 어제도 재호한테 일 대 사로 졌어.
너 아니면 누구 뽑아?
재호 형 없잖아.
재호.
택용이 형.
날 왜 뽑아? 나 오늘
형.
아니면 제동신, 아니면 제동신.
명훈-
나, 나 승률 십 퍼센트야.
나 명훈이한테 상대한 적이 삼십 퍼센트야.
와, 이 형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가. 아니, 나 제동신.
승률 십 퍼센트야.
뭘 저기 십 퍼센트야.
아니, 명훈이 형이 토스 중에 나밖에 못 이겨 근데.
야, 병령아, 이걸 고민하냐, 병령아.
현재 현재 뽑아야지.
누구예요?
아, 이걸 왜 고민해?
지성, 재호.
아, 이거는 이건 쉽지.
아니면 최근 프로리그에서 김지성이 캐리하긴 했어.
성대가 그리고 프로리그 존나 잘하는데.
아니, 승률로 따지면 성대형이지 그럼.
그거는 이제 옛날에 이미
아, 이게 근데 진짜 프로리그 잘하는 사람 뽑아야 돼. 결국 프로리그라.
아, 인정. 맞아. 그건 맞아.
그럼 택신이네.
형 택신 맞긴 해.
난 다 지는데 왜 나야?
형 프로리그 내가 알기로 개 많이 먹었다는데?
나 너랑 할 때 전패했잖아.
이번- 이번 달 저번 달?
윤종.
아 형 그날 빼고 씨발 다 잘했다며. 그 다음 날도 갑자기 형 캐리했다며.
그거는 이제 먹었어.
아, 우리 형 뽑아야 되나?
아니, 아니 나 갑자기 다음 날 잘했다던데?
만 오천 개 동안 먹으니까 배부르지도 않더라.
아. 저는 그러면 현제 하겠습니다.
아 형 난 진짜 아니야.
아, 현재가 최근에 또 같이 잘하니까.
음. 맞아, 정배야 이게.
현재 형은 프로리그 성적
아니 왜?
아,
현제 잡을 사람
잘했으니까.
아 이거 현제 근데 이러다가 오늘 지면 이거 얘 또 은퇴하는데 이거? 일단, 일단 현제 간다요?
현제 잡을 사람 뽑아야지.
그게 아니고 변현제 요새 존나 많이 먹어서 괜찮아.
어, 현제.
아 그래? 변현제.
난 많이 먹어서 그렇지.
아,
지성, 성대, 윤종, 재욱 다 있다.
잘하니까 많이 먹는 거지.
그럼 명운.
나는
택신.
명훈이 형은
택신 해야지.
난 아니고.
윤종이 형이나.
뭘 나야 뭘 나야?
난 오 일 동안 안 했어.
나 어제 롤 열다섯 시간
나 그리고 엊그제 국토하고 어제 쉬었고 일주일 전에 북한산 갔다 오고 일주일 동안 했어.
했어. 오늘 일정 왜 이렇게 빡세요?
<laughs> 일주일 동안.
아, 일정 좀 빡세긴 하네요.
어, 빡세네.
명훈이 결혼식 갔다 오고.
어 아, 맞네.
맞긴 한데.
어.
아니 나 택신 뽑으려고 그랬는데 왜 이렇게 싫어해?
아 근데 또,
일단 뽑을 사람 먼저 뽑아. 난 남으니까.
또 택신이.
아,
아 근데 또 택신은
택신 안 뽑았다가 형 상대편 가면 진짜 망해.
나?
내가 게임을 안 했어 근데 요새 진짜로. 게임 많이 하는 사람 뽑아.
아, 난 택신 뽑으려 했는데.
어, 택신 뽑아. 택신 맞아.
아니 내가 방송 안 했다니까 명훈아.
그럼 택신 나 누구 뽑아야 되는데?
내가 추천해줄게.
어.
윤종, 성대, 지성, 재욱.
뭘 다.
왜 이렇게 추천이 많아요?
아니, 나 빼고 다 뽑으면 되는 거야 지금.
네
사강로가 몇 명이야?
이거 아니야, 일단 택신 갈게.
아,
왜 뽑아?
네 명이나 추천을 해.
사강로도 안 뽑고.
딱 한 명만 얘기해야지.
내가 제일 못하는데 여기서.
일단 택신 할 거야 형?
아, 난 택신 못 이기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강로 세 명이나 있는데?
그러니까 왜 안 뽑아?
아 근데 그
두 명 아니야?
아이, 아니야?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이랑 달라 또.
어, 맞아.
에?
아!
나이스!
아, 이런 두 명 가잖아.
이거 이제 이거 이제 두 명.
아.
나이스!
와 애매한데?
이건 이건 저그 뽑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윤종이도 괜찮지 않나?
지고 싶어 형 오늘?
아니,
지고 싶으면 뽑아. 나 뽑고 형 제동 성대 가면 어떻게 이길래?
사강로들 왜 안 뽑아?
뭘 어떻게 이겨?
말이 돼?
존나 잘 이기면서
아, 윤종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나, 아, 형 나 뽑고 제동 성대 가면 어떻게 이기는데 형 우리? 절대 못 이기지.
나
나는 지성이 같은데?
제동? 어, 지성, 지성, 지성이 뽑을까?
지성이?
현재야?
어 그래도 돼.
나-
나 상관없어.
어, 그래.
지금 나 뽑으면 너무 불리해.
야, 지성이 가자.
지성이?
지성이 할게, 어.
어,
나쁘지 않아 근데 지성이. 아예 지성이 잘해. 저 어필하겠습니다.
와, 뭐야 바로 어필.
저 최근에 테란전만 했습니다. 근데 상대가 두 테란이 저기 있네?
아 그러니까 이거 나 뽑으면 안- 안 됐던 것 같은데.
저 최근에 테란전을 많이 했습니다. 태경이 형 명훈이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윤종아?
그러면은-
예.
윤종이 뽑으면 성대까지 뽑아줘야 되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저 걸로 가게 이길 사람 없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굳이 억지로 뽑지 형 이기는 게 중요해. 그래서 돈 벌어 돈 벌어야지.
맞아, 맞아. 어, 경기력 떨어져.
경기력 떨어져 뭐야?
그럼 성대야 디코 하지 말고 winners all kill 때리면 되잖아.
저도 어제 자퇴하고 오늘 자퇴하느라 게임을 못했어.
아 왜 자퇴를 이, 왜 이 일 동안 했어?
자신이 없어요 자신.
아.
잠깐만.
아 택신 어떡해?
어, 너 알아서 뽑아.
뽑아.
낌모가.
일단 정윤종 일로 와.
나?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아, 포지션이 존나 좋아.
윤종아 이제 누구야?
난 그래도 저그 한 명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래?
저그 야 윤종아 너 너네 팀에 저그 있어.
아니면 성대? 어?
잘 생각해.
아 잠깐만 있네. 아 뭐야? 아 잠깐만 있네. 아 맞네. 잠깐만. 아, 아 잠깐만 근데 왜 저그만 보이지 나?
니네 팀 니네 팀 주장이 저그야.
잠깐만 저그 있었다.
저그 있잖아.
아, 저그 있구나. 아 저그 있구나.
새 신랑 있는데 왜 그래?
와 나 진짜. 성대 가자.
성대 갈까?
어.
성대 하자.
저 진짜 테란전 잘 못하긴 해요 진짜로.
자 이러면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네.
네.
예, 예,
펀딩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원래 좋은 맵도 안 좋은데 맵까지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하고 올게요.
파이팅 파이팅!
어.
어 근데 병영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거 같아 병영아?
저요? 저 좀 쉬다 와서 그런가?
아 쉬다 왔어?
리그가 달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 형?
나도 요즘 리그 많이 못 꼈어. <laughs> 나도 지금 오랜만에 온 거야 이 리그.
그래요?
어.
아 요즘 그래도 그 기운은 좋은데 다 먹고 있긴 한데.
아 다 먹고 있어?
오 진짜?
네. 기운은 좋은데 이겨야 되는데.
형이 뭐 대학 간다는 얘기 있던데 맞아?
네? 저요?
어.
깊이 고민 중입니다.
오호호호.
드디어.
드디어 하는 거야?
모르겠어요 근데. 좀 더. 오, 본진 게이트까지?
서치?
아, 이번에 저번에 그 전진 게이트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서치를 해야 하네 계속.
와 여기까지 봐?
아 근데 여기는 저기 보면 또 저기 밑에는 못 보던데.
아래.
아래까지 보고 가는 거 설마?
아, 다 서치하고 가네.
와 너무 안전빵
싹 다 보는 거야? 야 여기까지 보고 가?
오케이. 좋아요.
어쩔 수 없나 보다.
개안전빵.
와, 코어가 좀 차이 나네. 그래서 자원이.
그리고 오른쪽인데도
음, 좋아요.
사지를 찍은 것 같은데요. 아, 조금씩 느리구나.
차이 없네.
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해.
서치한 것도 모를 것 같아.
아, 맵은 빌드가 또 중요하더만.
아, 근데 zealot이 나와서 못 막으면 좀 짜증나는데.
와, 상대는 나오네.
어, 빠른데요?
와.
아, 이게 약간 차이 나긴 한다. 서치 그것 때문에.
아, 이거는 좀 기분 나쁜데. 아, 택신 다크다 이거. 아,
아, 우린 서치 안 돼서.
근데 현재는 웬만하면 로보 하긴 하는데.
와, 바로
그러게.
어, 바로 다크를 꽂아버리네.
그러게. 이, 이 상황에서 나 현재 거의 로보하던데. 로보하고 two gate 하던데.
웬만하면 로보긴 해.
이제 나가면 삼 pylon 찍고
아, 계속 다시
로보 느낌이긴 한데요.
로보만 지어봐 현재야.
로보 하겠지. 가스도 안 빼는데.
괜찮하게.
어, 로보하러 간다.
다행이다.
오!
어, 노삼 로보.
오!
나이스.
와우.
오, 나이스.
더 좋아.
나이스.
더 좋, 더 좋아요?
타이밍
네.
어?
훨씬 좋죠 이러면. 때리고 나이스.
다큰데 더 좋지 않을까?
한 대 더 나이스.
<laughs>
선빵.
아닌가? 나 아무튼 좋을 것 같아.
나이스.
좋다 좋다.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하겠죠?
이야.
어, 다크 진짜 빠르긴 하다, 근데. 바로 올리니까.
근데 저거 템카 지을 때 로보 지어도 막을걸?
네. 어,
아니 템카 완성됐을 땐가?
아.
타이밍이
음.
아.
로보의 pylon.
어, 현재 이러고 오, 옵도 안 날아가는
이거
네.
스타일이라서 좋아.
어.
어, 이러면 무조건 옴리버 아니야 이러면?
어, 근데 현재 여기서 옵도 안 날라가.
옴리버 멀티? 아.
서치 내주면 안, 아쉬운데 현재.
어, 서치.
아예 설마.
들어와, 들어와.
아!
아, 어.
아우.
오,
오!
나이스.
옵 나이스. 오 있다 옵이다.
옵저 개빠르고요.
그렇지.
어, 택신도
와, 멀티
어, 멀티 바로.
멀티 빠른데?
빠른데? 멀티?
포지 하나?
포지 해야 되지 않아? 무조건?
네.
어, 무조건 포지해야 돼.
와, 개빠르다. 와, 다크가, 씨. 빠르구나.
방금 알았을 것 같은데 사업 안 된 거 보고.
어, 근데 우리도 드라 사업된, 아, 삼드라라서.
어, 삼도 의심하기 힘들 듯?
아, 야야야, 야.
나이스 잡았다.
오, 나이스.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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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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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도와야 돼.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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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입구 막아, 입구 막아. 리버.
어, 리버 찍고
리빵?
오,
그리고 넥서스.
다크만 빨리 보면.
그러게. 여기서
오, 나이스. 바로 왔다.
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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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오,
나이스.
오,
잡아라 제발.
잡아, 잡으면
어, 잡았다.
나이스!
도코! 매우 좋아, 잡으면 매우 좋아.
어, 잡으면, 아니 잡으면 진짜 좋잖아 이거. 잠깐만.
아, 뛰는 건
아니 안 뛰지 안 뛰지
안 뛰겠지?
뛰면 안 되지.
안 뛰지 안 뛰지. 이거 two dark도 생각하지.
어,
어, 압박만 살짝 가고. 투업 찍었나? 이러면, 이러면 투업 찍은 건가?
살짝 앞으로만 갔다가. 아, 이게 가야 되나?
아, 그러니까 불안한데?
어?
갈, 갈 필요는
아니
조금만 가지.
없,
이거 생각 안 한다고?
아,
갈 필요는 없는데.
어, 이거 투,
어?
어?
아, 왜?
투업이 아닐 것 같은데, 뭔가?
현재 형 왜?
맞아?
말이 안 되는데.
가는 건 아, 아닌 것 같은데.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빼, 그냥 빼. 할 거 없잖아요.
아, 조졌다, 이거.
어? 뭐야? 아니 나 이걸 왜 생각 안 하지?
잠깐만, 리버인데?
배제했나?
아, 이거 리, 리버만 따여도 손해 아니야 이러면?
아니 배제했네.
어, 큰일 났는데요?
이걸 왜 배제하지?
오비 지금 나오면 되긴 하는데.
어? 안 와준다.
어?
빼줬다.
아!
나이스.
안 와준다.
있는 줄 안다. 아.
나이스!
아, 아, 아.
어, 저 오히려 잘 됐다.
아, 안 돼.
아 저거. 근데 이러면 어쨌든 그냥 무조건 좋은 거 아니야 우리가?
치안.
어, 근데 괜찮긴 해, 이러면.
우리
이게 안 와서.
어.
캐논도 많이 받게 만들었고.
이 사드라로
빨리, 빨리, 빨리 박아서, 캐논을.
근데 투업을, 아, 찍었다.
어 사드라로 압박 엄청 줬잖아.
어,
다행이다.
와 이거 진짜 다행인데?
어,
뭔가?
어. 이거 리버 쏠렸으면 게임 엄청 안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니 지금도 와 못 오네.
응.
와.
어, 멀티가 개빠르긴 해서.
속쇼해가지고 짜짜있을 것 같은데, 현재 무조건.
음.
와 기세로 기세로 그냥.
근데 택신 사업 까먹은 거 아니야?
어?
어? 안 찍었나?
안 누르고 있긴 해?
아예 안 찍었어.
천천히.
아 그냥 천천히 찍는 거 아니야?
아니, 지금, 지금 근데 찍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니, 왜냐, 로보 사업이란 배들은 없어.
맞긴 해.
사업 로보 해야 돼, 무조건.
어, 그러게?
그러게.
까먹었나, 진짜?
사업, 사업을 다 까먹었는데? 현재까지는?
나이스. 로보 올렸고.
어? 로보 사업? 사업? 사업 안 찍었네.
원래 무조건 사업 로보 해야 되는데?
어, 눌렀다고 생각하나 보다.
그러네. 그러네. 이거 눌렀다 생각하네.
나이스.
가스도 남는데.
아, 이제 돌리네. 아, 이거 늦게 알았네.
아,
에이, 그래도 리버 잘 해보자.
가있네.
이제.
아 근데 캐논 다 인다.
아, 마보니도 있고.
왼쪽에. 못 피해 못 주겠는데? 스톰도 있어서.
어, 어, 다크 죽인 거에 비해 뭔가
그니까.
그니까 이게 왜.
좋은 게 없네.
이렇게 애매한 거 같지 상황이. 아 정면 압박? 어, 사업 안 돼 있으니까 조금만 잘 피해보자.
와, 톱시야 나이스. 그렇지.
오.
오케이.
아직 노사업이라 그래도 한번 해보자.
오, 잘 피했다 그래도.
한번 해보자 짤.
나이스 한 번 더. 퉁.
그치.
그렇지.
나이스 한 번 더. 퉁. Dragoon에 퉁. 그렇지. 잘 쏜다.
그렇지.
나이스 좋다. 한 번 더
오, 나이스
다음 더.
퉁.
좋아.
나이스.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와, 두 개 나이스.
나이스.
와, 게임 터졌다.
오, 대박.
한 번 더 퉁.
컨트롤 대박인데? 두 방.
어,
와,
한 번 더 퉁.
있는데 유닛
나이스.
잡고뛰기.
움직임이?
컨트롤
와,
그러게, 어, 현제 오늘
뭐야?
컨 뭐야?
뭐야? 컴 미쳤는데?
와, 변현제.
어, 유닛 움직임 미쳤는데 진짜?
돌아왔네. 제대로, 제대로 돌아왔네.
와, 변현제 그 느, 아니, 아니 그 느낌 나네.
어.
뭔가 진짜
그러니까 현재 뭐 이거 게임 잘 될 때 딱 그 느낌이잖아.
그래서
요즘에 딱 그 느낌 나네.
잘하더라고요, 현제가.
딱 그 느낌이네.
야, 딜
야, 밑에 거 치는 것도, 야,
와, 컨트롤 개 깔끔하다.
뭐야?
딜 계산이 그냥
야,
아니, 이걸로 게임을 터트리네.
완벽해. 와, 이것도 안 태우네. 한 번 더.
한 대만 더. 아, 까비.
어?
아, 네.
아, 잠깐만, 뭐해?
어.
큰일 났다.
뒤에 거 들어와봐, 뒤에 거.
아니 오면은
와서.
아직도, 아직, 아직도 노사업이야.
어, 나이스. 오히려 땡기기.
아직도 노사업이야.
와,
아직도 노사업.
나이스.
미쳤다. 오히려 땡기기.
원캐밖에 없는데?
이제 스톱 없잖아.
끝난 것 같은데요?
끝났다. 나이스!
와,
와, 저것도
근데 본진템,
개 깔끔하다.
유리한 거 때려놨다 가지고.
본진템 까먹었나봐, 택신.
겁나 잘한다.
어, 그러게.
저 이백, 마, 마나 이백짜리 있어.
본진 없네?
어?
어, 마나 이백짜리 있어.
어, 그러네. 두 방짜리.
저기 왜 저기 있지? 어, 오케이.
오, 온다. 아, 너 옵저버로 보고 있긴 해.
근데 뭐 게임 터졌잖아, 이거.
아, 이미 개유리해.
probe도.
그냥 거의 끝난 수준.
어, probe도 터져가지고.
아, 폭저도 오고 있고.
나이스.
근데 돈은 많이 남네.
오, 컨 너무 깔끔한데? 와.
와, 이것도 빼줬어. 컨트롤 뭐야?
야.
나이스. 와, 딜계산.
오.
어, 씨.
야.
현주 딱 오늘 게임 잘 됐던 변현제네.
와, 셔틀 없어.
야하.
끝났어.
개 잘하는데요?
컨 지리네.
<laughs> 왜 어.
오, 지렸다.
오.
프로브에 드라군이 나이스!
제발 터져라.
어, 일 세트 잡은 거 크다. 택신, 택시 잡은 거 크다.
인정.
어.
어, 잘 들었다,
오, 덱신 방금 자기가 때렸어.
Probe.
오.
빵.
오.
네 개. 빵. 빵.
프로브까지.
와, 리버. 밑에 거.
와, 컨트롤로 게임을 터트려버리네.
와, 두 방 썼어.
뭐, 되게 어려운 컨인데 잘한다, 현재 확실히.
맥을 지었는데?
음. 그 기세도 좋고. 이야, 지렸다.
야.
오.
나이스.
어.
깔끔.